굉장히 늦은 시간에 유튜브에 우리 대한민국님께서 질문을 하나 해주셨어요. 중학교 2학년 연립방정식 문제인 것 같네요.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방송할게요. 자, 문제 상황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학교 2학년 수학인 것 같고요. 중2 수학 연립방정식 파트인 것 같습니다. 연립방정식 파트인 것 같고 아마 거속시 문제인 것 같아요. 거속시 문제인 것 같습니다. 문제 상황이 이렇습니다. 둘레의 길이가 2000m인, 둘레가 이렇게 2000m인 호수가 있대요. 연립할 땐 잠을 자겠지. 그렇죠. 이렇게 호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호수가 둘레가 2000m. 2000m인데 뭐냐? 유빈이 그리고 상원이가 있대요. 상원이가 있는데 동시에 같은 방향으로 돌면, 동시에 같은 방향으로 돌면, 동시에 같은 방향으로 돌았다. 그러면 20분 후에 만난대요. 그런데 동시에, 근데 반대 방향으로, 서로 이제 반대 방향으로 돈다면, 서로 반대 방향으로 돌면 이쪽으로 한 명 이쪽, 아이고 아이고 잘못 그렸다. 한 명은 이쪽, 한 명은 이쪽으로 돈다면 5분 후에 만난대요. 5분 후에 만나는데 유빈이의 속력이 상원이의 속력보다 더 빠르답니다. 더 빠르대요. 그때 유빈이의 속력을 구하세요 라는 문제네요. 문제 이해되시나요? 유빈이가 속력이 조금 더 빠르네요. 그럼 조금 그림을 이렇게 그려볼까요? 유빈이 좀 더 빠르니까 이렇게 화살표를 조금 더 길게 그리겠습니다. 상원이는 조금 짧게 그릴게요. 유빈이 굉장히 빠르고요. 상원이는 조금 짧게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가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잘 생각해야 돼. 힌트를 잘 생각해야 돼. 일단 미지수를 잘 정해야겠죠. 미지수를 잘 정해야 됩니다. 미지수. 첫 번째 미지수를 뭐로 정할 거냐? 저는 x를 유빈이의 속력으로 잡겠습니다. 그리고 y를 상원이의 속력으로 잡겠습니다. X를 유빈이, y를 상원이의 속력으로 잡고 생각을 해보는 거지. 근데 잘 봐요.
이 첫 번째 힌트를 한번 이용해 볼까요? 둘이 달리는데 20분 후에 만나요. 타이밍이 기가 막혔네요. 아무도 없네? 언제 다 나갔어? 공부하면 이래요. 그죠? 20분 후에 만난대요. 둘이서. 같은 방향으로 뛰는데 유빈이가 좀 더 빨라. 그럼 어떤 상황이에요? 이렇게 돌아, 잘 봐. 내 손가락 잘 봐요. 유빈이가 굉장히 빨리 돌아, 빨리 돌아, 빨리 돌아, 빨리 돌아 해가지고 딱 만난단 말이야. 유빈이가 한 바퀴 더 많이 돌았죠. 그죠? 상원이 이렇게 천천히 간단 말이야. 상원이 이렇게 천천히 가는데 유빈이는 더 빨리 간단 말이야. 더 빨리 돌아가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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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만나는데 유빈이가 한 바퀴를 더 뛰었다는 게 정말 중요한 거야. 한 바퀴를 더 뛰었어. 이 힌트를 갖고 알 수 있는 거 뭐냐? 유빈이가 한 바퀴 더 뜀. 이걸 가지고 식을 만들 수 있어야죠. 그죠? 자, 유빈이는 속력이 X라고 내가 잡았어요. 유빈이 속력 X, 그죠? 근데 20분 동안 속력이 거속시니까, 그죠? 거속시니까 유빈이 속력 곱하기 20분. 오케이? 이게 바로 유빈이가 뛴 거리죠. 그리고 20분 곱하기 Y. 다시 말하면 이거는 누가? 상원이가 뛴 거리예요. 그렇죠. 거속시 오랜만, 굉장히 오랜만에 보죠. 근데 이게 같아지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같아지냐? 상원이한테 2000m를 줘야 되는 거죠. 잘 생각해 보세요. 왜 상원이한테 2000m를 줘야 되는지. 상원이는 유빈이보다 늦게 갔어. 이렇게 늦게, 상원이 느려. 유빈이 빨라. 땡! 으하샤샤샤샤샤샤샤 도는데 잡힌단 말이야. 그러니까 상원이가 2000m를 줘야만이 유빈이랑 뛴 거리가 같아지는 거지. 그래서 이게 저걸로 세운 첫 번째 식인 거죠. 알겠습니까? 자, 두 번째 이용해보죠. 이번에 두 번째. 이번에는 반대로 뛰었는데 5분 뒤에 만난대요. 반대로 뜁니다. 반대로 뛰는데 5분 뒤에 만나요. 이게 공원이 있는데, 공원이 호수가 있는데 반대로 뛰어요. 서로 반대로. 근데 5분이래. 5분. 5분. 어쨌든 5분 뒤에 이렇게 뿅 하고 만나는 거 아닙니까? 그죠? 5분 동안 얼마나 갔는가? 5분 동안 유빈이랑 상원이가 얼마를 갔어요? 얼마만큼? 2000m를 간 거죠. 왜냐면 만나는 거니까 유빈이랑 상원이가 2000m를 간 거예요. 5분 동안 유빈이 얼만큼 갔어요? 5 곱하기 x. 상원이 5분 동안 얼마만큼 이동합니까? 5 곱하기 y 만큼 가는 거죠. 근데 이걸 더한 게 몇이 나와야 된다? 2000m가 나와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 두 번째 힌트를 갖고 이 두 번째 식을 세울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이제 풀면 돼요. 두 개 연립하면 되죠. 이거랑 이거 두 개 연립하면 끝납니다. 내가 좀 정리를 할게요. 1번식을 여기다 쓸까? 20x 마이너스 20y는 2000. 이게 1번식이고요. 그리고 5x 플러스 5y는 2000. 이제 이게 2번식. 두 개 연립하면 되죠. 그죠? 그러면 일단 첫 번째 1번 다시 좀 20으로 나눕니다. 양변을. 20으로 나누면 100이네요. 그죠? 자, 2번식도 5로 나눕니다. 그러면 x 플러스 y는 400이 되네요. 난 두 녀석을 더하겠습니다. 더하면 2x는 500이네요. 그래서 x는 250, y는 그러면 얼마입니까? 250을 나는 여기다가 대입하겠습니다. 그럼 150이네요. 그래서 유빈이의 속도가 250, 그리고 상원이의 속도가 150이더라. 분당. 그렇다는 거죠. 1분당 250m, 상원이는 1분당 150m를 달린다라는 거죠. 이런 문제를 풀 때 중요한 점, 항상 중요한 거, 미지수. 내가 미지수를 무엇으로 잡을 것이냐가 가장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주어진 조건, 상원이, 유빈이 20분 후에 만남, 그리고 5분 후에 만남, 이런 조건들을 가지고 이런 생각. 그냥 단지 거속시만 알고 있다고 해서 문제를 풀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 상황을 이용해서 내가 식을 써야 되는 거지. 이런 상황에서는 무슨 상황일까? 두 바퀴 돌 수도 있어요. 문제 어려우면 이제 유빈이가 두 바퀴 돌아가지고 유빈이를 따라잡았다, 이럴 수도 있는 거예요. 그때 유빈이는 상원이보다 얼마만큼 더 뛰었을까? 이런 생각. 반대로 갑니다. 반대로 갔는데 만났대요. 그럼 둘 다 이동한 거리가 얼마? 2000m다. 요거를 기억해 주시면서 이런 상황들을 갖고 이제 식을 세우는 게 수학을 잘하는 거죠. 그죠? 어쨌든 뭐 녹화는 여기까지 할게요.